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네요. 기나긴 갈증의 끝을 알리는 첫 신호탄이죠. 2021년 첫 번째 기대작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출시됩니다. 하지만 잠깐, 작년에 있은 커다란 사건들 때문에 이젠 아무리 기대작이라 한들 선뜻 구입하기가 꺼려지는 게 요즘 현실이죠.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왜 몬헌 시리즈에 열광하고 이 게임이 여러분에게 맞는지, 그리고 신작인 라이즈를 살 때 주의할 점은 없는지 준비해봤습니다. 아직도 몬스터헌터 시리즈에 입문하지 못했거나 관심은 있는데 또 당할까봐 구입이 꺼려진다면 채널 고정 right now! 몬헌을 좋아하는 이유는 저마다 다를 겁니다. 하지만 공통적인 분모는 존재하고 크게 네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장의 재미. 몬헌에선 캐릭터를 키우는 맛과 함께 게이머 스스로 성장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보통 성장의 재미하면 다크소울이고 동시에 어렵기로도 유명하죠. 전체적인 난이도는 소울류가 더 높지만 몬헌도 익숙하지 않다면 그에 못지않게 어렵습니다. 라이즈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마가이 마가도만 보더라도 웬만한 숙련자가 아니고선 잡기가 상당히 빡세죠. 단, 두 게임의 차이가 있다면 난이도를 결정짓는 기준인데, 다크소울에선 보스의 패턴과 컨트롤만 받쳐준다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몬헌에선 장비 맞추기가 하나의 재미이자 핵심이기 때문에 아무리 컨트롤이 좋아도 장비가 좋지 않으면 한계에 부딪히고 맙니다. 그리고 사냥에 필요한 지식이죠. 몬스터의 약점과 사냥에 필요한 도구, 환경 생물의 이용 등 여러 기초 지식을 배워야만 체감적인 난이도를 낮출 수가 있죠. 때문에 기초 지식 없이 그냥 플레이하게 되면 별것도 아닌 몬스터 하나 잡는데 최소 30분에서 40분 이상씩 소비하게 되고 결국 재미를 느끼기도 전에 지쳐버리고 말죠. 하지만 제대로 숙지한 뒤 멋지게 몬스터를 사냥했을 때의 쾌감은 아주 끝내주며 그와 함께 성장했다는 만족감도 얻을 수 있죠. 앞서 언급했지만 장비 맞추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입니다. 몬스터헌터에는 수많은 몬스터가 등장하고 그에 맞는 장비들이 존재하는데요. 이상하게 생긴 장비부터 멋진 룩을 자랑하는 장비, 성능에 집중한 장비까지 룩다를 원하면 룩다를 하고 성능에 몰빵하고 싶으면 룩 대신 성능을 택하고 각자의 취향에 맞게 장비 맞추는 재미가 탁월하죠. 그리고 그렇게 맞춘 장비는 사냥에서 진가를 발휘하는데요. 장비가 강화된 만큼 사냥터에서 쉽게 나자빠지는 몬스터를 보면 역시 노가다한 맛이 있구나 하게 되고, 이걸 계속해서 반복, 즉 또 다른 장비를 맞추기 위해 끊임없이 수렵에 나서는 것이 헌터들의 일상이죠. 실력은 실력대로 계속 향상이 되고 내가 맞춘 장비가 그만큼 성능을 내서 사냥 효율이 극대화되니 이 어둠의 순환에 한번 갇히게 되면 바로 그냥 몬헌빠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멀티플레이. 몬헌의 멀티에는 장점이 많습니다. 일단 어려운 상대를 넷이서 잡으면 사냥 효율이 극대화되는 장점이 있고, 굳이 함께할 친구가 없어도 사람들이 모인 집회소에 참가하면 쉽게 멀티가 가능하고, 일반 사냥에선 실력이 좀 떨어져도 딱히 엄마 아빠를 찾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점 등 게임 출시 직후나 시간이 흐른 이후에도 편하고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특히 몬스터헌터에선 보통 한 명이 일당백의 역할도 하는데 잘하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굳이 4명이 아니라도 사냥이 수월해져서 인원수의 압박이 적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세 번째는 사냥 방식입니다. 몬스터헌터에선 진짜 사냥을 하듯 필요한 도구를 갖추어야만 전투가 수월해지고 몬스터 역시 살기 위해 발버둥을 치는데요. 배고프거나 다치면 밥을 먹고 회복하거나 몬스터가 일정 데미지를 입으면 넘어진다든지, 지치면 잠시 아무것도 못한다든지, 너무 얻어터지면 도망을 친다든지, 화가 나면 분노해서 강해진다든지, 죽을 위기에 처하면 둥지로 도망쳐 자는 모습 등 진짜 사냥감을 몰아가듯 몬스터를 궁지로 몰아가며 싸우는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은 무기에 따라 달라지는 재미입니다. 분명 같은 게임인데 사용하는 무기에 따라 운용법이 완전 달라서 다양한 무기들을 쓰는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게임이 지겨워질 때쯤 다른 무기로 갈아타면 새로운 게임을 하는 것처럼 신선한 경험을 얻을 수 있고, 여기에 빠지면 새로운 무기와 그 무기에 맞는 장비를 맞추기 위해 다시 노가다를 하는 것이 몬헌의 가장 큰 무기이자 매력이죠. 게임 소개 못지않게 중요한 사항이죠. 사람들은 갓게임이라는데 왜 나하고는 안 맞지? 이 질문에 대한 답 역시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취향이 안 맞아서 그런 거고, 두 번째는 게임을 즐길 여유가 없어서, 세 번째는 게임을 어떻게 즐기는지 몰라서인데, 일단 첫 번째는 답이 없어요. 취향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고유한 영역이라서 안 맞으면 빠르게 손절하고 다른 걸 하는 게 현명하죠. 두 번째는 사람들마다 환경이 다른데 보통 일이 너무 바쁘거나 다른 쪽으로 너무 여유가 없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휴식을 취하든 여유를 찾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아무리 갓게임을 갖다 줘도 재미를 느끼긴 어렵습니다. 마지막은 가장 많이 겪는 현상이고 쉬운 해결 방법인데 게임을 즐기는 방법을 몰라 생기는 상황입니다. 쉽게 설명해 볼게요. 축구나 야구에 재미를 붙이고 싶은데 해당 스포츠와 관련된 룰을 전혀 모른다. 그럼 당연히 재미가 없겠죠? 우리가 아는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게임도 아는 만큼 재미있다고 뭐든지 잘 모르면 흥미 자체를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3년 전 월드가 처음 나왔을 때 리뷰만으론 AS가 부족할 것 같아서 입문자를 위한 가이드까지 만들었을 만큼 기초 지식은 너무 중요하죠. 때문에 재미를 못 느끼는 게 취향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왠지 모를 답답함에 재미가 반감된다면 공략을 보세요.
요새는 한글화된 게임들이 많아서 그냥 하는 경우도 많고 게임 그까이 거 대충 하면 되지 뭔 공략이야 하는 이도 있겠지만 과거 게이머들은 공략을 필수로 달고 살았습니다. 저 역시 지금은 공략 없이 잘만 하는 바하 시리즈나 소울 시리즈도 처음엔 잘 못해서 공략에 힘을 빌려가며 했죠. 어릴 땐 피지컬이 차고 넘쳐서 깡으로 비비면서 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 여겼지만 나이 먹고 게임할 여유가 없거나 새로운 게임에 도전할 땐 공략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아까운 시간 낭비도 줄이고 새로운 재미를 찾는데 길잡이가 되어줄 겁니다. 이제 신작인 라이즈를 살펴볼까요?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경우 체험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갓게임이 될 가능성은 충분해 보였습니다. 밧줄벌레를 활용한 새로운 감각의 전투 스타일, 용을 조종해 싸울 수 있는 용 조종 시스템, 가루크라는 동반자와 새로운 환경 생물의 추가, 단순해 보이지만 의외로 깊이 있는 맵 구조 등 몬스터헌터 월드2가 아닌 라이즈란 새로운 부제에 걸맞게 상당한 변화를 갖추고 있죠. 하지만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바로 밧줄벌레가 만든 새로운 전투 시스템. 적응하고 잘 쓰면 너무 재미있고 전투 자체도 스타일리시하게 바뀌지만 문제는 몬스터헌터를 계속 해온 사람들과 달리 입문자들에겐 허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몬스터헌터는 원래부터 키 활용이 많았고 라이즈에선 가르코와 아이루의 활용, 밧줄벌레 기술은 물론 밧줄벌레 쿨타임까지 생각 이상으로 신경 쓸 게 많아졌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재미와는 별개로 게임 피로도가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이죠. 난이도에 있어서도 1차 체험판에선 밧줄벌레를 적극적으로 쓰지 않아도 사냥하는데 큰 무리가 없었지만 2차 체험판의 마가이 마가도는 밧줄벌레를 제대로 못 쓰면 체감 난이도가 확 올라갈 정도로 컨트롤 실력이 전보다 더 중요해졌습니다. 때문에 입문자 입장에선 평소 컨트롤 실력이 좋지 않은 이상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꽤 고생할 확률이 더 높아졌습니다. 근데 이런 허들이 아니면 최적화 문제도 없었고 스위치 대비 그래픽도 좋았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과 재미를 찾는다면 라이즈만한 게임도 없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게임에 관한 보다 자세한 특징은 여기 우측 상단에 보이는 리뷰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몬스터헌터를 좋아하는 이유하고 어떤 작품으로 입문했는지 함께 공유도 해주세요. 참고로 저는 플레이스테이션 2로 나온 몬스터헌터 Z로 입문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